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에이비엘 바이오인데요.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이십 퍼센트거든요.
네. 네.
아이, 정말 반갑습니다.
어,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대 매수, 아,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이에요.
예, 근데 이게 컴, 뭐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있고 뭐 있고 이랬다고 좋은 것 같아서 샀는데 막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빠지나요?
어, 네. 아, 이게 지금 이제 그 컨퍼런스 이런 기대감을 좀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의 경우에는 이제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음, 이미 그 뉴스 기사 다 나왔고, 어, 컨퍼런스에 맞춰서 이거 올라가지 않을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이제 개인들이 매수를 해요. 어, 그러면 개인들이 매수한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그리고 일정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름에 뭐 수혜주다라고 하는 것들도 여름철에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정도 이미 다 알고 있는 그 일정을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진 않고요. 만약에 이제 컨퍼런스를 생각을 하고 염두에 두고, 아, 내년에 이제 여-, 컨퍼런스가 있지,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만약에 지난해 연말 뭐 시월, 십일월 달에 사-, 탔다면 수익이 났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이런 일정들 가지고 수익을 내긴 어려워요. 어, 에이비엘 바이오의 주가가, 네, 에이비엘 주가, 에이비엘바이오 주가가 떨어지는 것도 아마 그걸 생각하고 개인들이 매수했기 때문에 그래서 흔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오르지도 않은 것 같은데. 예.
어, 그래서 그쵸.
그런데 외국인이 많이 파네요.
개인들이 산 걸 눈 풀 보듯이 뻔하니까요. 그 흔들 수밖에 없는 거죠.
아,
흔들, 흔들어서 개인들은 또 떨어져 나가겠죠. 그죠? 와, 이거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매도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개인들이 매도하는 걸 외국인이 또 가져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어, 지금은 기다리셔야 돼요. 흔들려도 어쩔 수 없어요. 참고 있어야 돼요. 어, 멀미가 좀 날 수도 있어도 참아야 됩니다.
아,
어, 예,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매수한 가격이 높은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수익 내고 나오면 되잖아요.
음,
그죠? 음. 그럼 나중에 이제 여기서 흔들고 나서 움직 올라오면요, 이만 오천 원에 판다 생각하시고 이만 오천 원 올라오면 그때 파시면 돼요. 주식은 항상 변동성이 커요. 그리고 특히나 이 바이오 쪽은 변동성이 더 큽니다.
아,
그죠? 음, 그래서 사고 나서도 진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막 흔들릴 수도 있어요.
음,
내가 감당이 되면 그 종목을 사는 거고, 감당이 안 된다.
음.
그럼 그런 종목을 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에이비엘바이오, 네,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 밤, 맘, 예.
올라오면 파시면 돼요.
아, 밑으로 더 내, 내려가면 저, 거긴 어디, 얼마에 팔아야 돼요? 하단은?
어, 이거는 지금 여기서 이 가격에 샀으면 저는 가져갈 것 같은데요. 흔들어도 심각하게 막 떨어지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놓고 그냥 무조건 손 떨어지면 손절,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손절, 이렇게 했는데, 어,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아, 그래요?
떨어져서 팔았는데 갑자기 주가가 올라가요.
올라가 버려요.
예.
오, 많잖아요. 그죠? 주식을 원래 살 때는 어, 최대한 아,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싸구나.
예.
와, 이 정도 가격이면 아무리 흔들어도 이거 무조건 수익 날 것 같아? 약간 이 정도의 생각이 들 정도, 어, 그런 확신이 들 정도의 종목 그리고 가격에서 약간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손절 막 조금 떨어졌을 때 아, 손절해야 되나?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은 그 정도의 걱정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올라왔을 때 팔겠다라고만 생각하세요.
음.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음, 네, 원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자, 네.